여러분 반갑습니다. 척척박사 홍박사입니다. 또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홍박사가 오늘 출장을 갔다 왔는데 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도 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빠밤! 보이십니까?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제품은 삼성 팩스 복합기 SL-M2893FW라는 모델입니다. 오늘 이 친구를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부터 그리고 특징 그리고 설치까지 한번 쫙 달리겠습니다. 언박싱 바로 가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삼성 레이저 팩스 복합기 SL-M2893FW 모델입니다. 복합기다 보니까 여러가지 기능이 복합되어 있는데, 첫 번째가 깨끗한 레이저 프린터 기능이 있고, 두 번째로 복사 기능이 있고, 세 번째로 스캐너 기능이 있고, 마지막으로 팩스 기능까지 있습니다. 요즘같이 집콕시대에 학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 재택근무나 집에서 많이 홈케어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에게 가장 필수적인 아이템이 아닐까 홍 박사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600MHz의 성능과 256MB의 메모리가 있어가지고 정말 빠르게 프린팅이 되는데, 홍 박사가 확인해보니까 분당 최대 27장까지 프린터가 완벽하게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 친구는 와이파이 기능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어가지고 예전처럼 뭐 선을 연결할 필요 없이 그냥 노트북과 이 친구를 와이파이로 연결해가지고 집안에 노트북이 3대 있다 그러면 프린터기가 3대 필요 없이 이 친구 하나만 놔둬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마음껏 온 가족분들 모두가 한 번에 쓸 수 있다는 것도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삼성 프린터의 가장 큰 기술인 화질, 해상도가 4800에 600dpi로 정말 사진같이 선명하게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홍 박사가 보니까 프린터라는 게 잉크젯 아니면 레이저가 있는데, 레이저의 큰 장점은 출력하고 나서 바로 내가 종이를 만져도 번짐 현상이 아예 없다는 거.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잉크젯 프린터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잉크젯은 내가 사용하다가 공백 기간을 두면 잉크가 지나가는 자리 노즐 부분이 막혀가지고 고장나는 게 많지 않습니까? 근데 레이저, 삼성 복합기 레이저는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 그게 가장 관리 면에서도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새 토너를 넣으면 토너가 두 종류인데 종류에 따라 약간 틀린데 최대 3000장까지 뽑을 수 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서비스는 삼성 아닙니까? 대한민국에서 서비스 1등 삼성에서 책임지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친구를 노트북하고 한번 연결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삼성 레이저 팩스 복합기 뒷부분을 보고 있는데 제일 아래가 전원 포트 부분이고 이 부분이 USB 포트, 컴퓨터하고 선으로 연결할 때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네트워크 포트, 그 다음에 이 친구가 팩스 포트입니다. 여러분, 바로 USB 포트로 노트북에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꼽자마자 삐 소리가 나는데 제가 제어판 들어가가지고 설정이 다 되어 있는 거 한번 볼게요. 요즘 윈도우가 좋아가지고 역시나 여기 삼성 M268 시리즈, M289 시리즈가 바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요즘은 그냥 드라이버 깔고 이런 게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여기 들어가서 관리 텍스트 페이지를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출력이 다 됐습니다. 와, 깨끗하게 나왔고 제가 손을 막 비비고 있습니다. 원래 잉크젯은 이렇게 비비면 어떻게 될까요? 손에 다 묻습니다. 손에 하나도 안 묻었고 번짐 현상 하나도 없죠. 이게 삼성 레이저 복합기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다음은 스캔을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테스트 용지인데 이 친구를 그대로 요 위쪽으로 해가지고 넣고 여기서 스캔 버튼 누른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에 위치 지정하고 PDF 파일로 바로 시작 눌러보겠습니다. 스캐너 들어가라 들어가라, 쫙 스캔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쫙쫙쫙쫙. 그리고 이제 한번 컴퓨터를 볼까요? 짠짜잔! 진짜 뭐 그냥 문서 최초의 파일처럼 깨끗하게 스캔이 완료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깨끗하죠? 다음은 홍박사가 와이파이 다이렉트로 모바일 어플로 해가지고 한번 프린터기를 작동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메뉴 버튼을 눌리고 복사 기능, 복사 설정, 인쇄 설정, 시스템 설정, 네트워크에서 OK. 그 다음에 와이파이를 클릭을 하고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사용으로 바꾸겠습니다. 사용을 하면 이제 저장이 완료됐습니다. 저장이 완료된 다음에 스마트폰에서 삼성 프린터라고 검색만 하시면 모바일 프린터라는 게 있습니다. 이 어플을 다운받은 다음에 클릭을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메뉴가 뜨는데 M286 밑에가 연결이 있습니다. 그럼 장치가 연결이 잘 됐는지 와이파이 다이렉트 지금 검색 중입니다. 프린터에 반응이 오거든요. 프린터에 여기 보시면 연결하시려면 WPS를 버튼을 누르라 합니다. 누르겠습니다. 자, 누르고 지금 이제 바로 연결이 됐습니다. 홍 박사가 삼성 레이저 복합기하고 연결 다 했는데 모바일로 지금 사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못생겼다고 욕하시면 안 됩니다. 사진을 클릭하고 미리 보기가 있는데 미리 보기를 한번 눌러볼까요? 눌리면 이렇게 사진이 뜹니다. 못생겼죠? 근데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쇄. 아, 바로 작동이 됩니다. 짠짜잔! 여러분, 출력이 됐습니다. 출력이 됐는데 이 친구는 흑백 레이저 복합기다 보니까 칼라가 아닌 점은 미리 알고 계시면 됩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선명하게 잘 나왔고 손으로 문지르겠습니다. 문질렀는데 어떻습니까? 전혀 번짐 현상이 없죠. 이게 레이저 토너의 가장 장점입니다. 여러분, 이제 홍 박사가 마지막으로 이 삼성 레이저 복합기가 똑똑하게 양면 인쇄 기능까지, 이제 절약 기능까지 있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핸드폰 어플 해보니까 이 양면 인쇄 기능이 옵션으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나와가지고 제가 출력할 거를 사진을 여러 장을 동시에 한번 8장을 했는데 요거를 양면 인쇄로 하면 양면 인쇄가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장 출력하겠습니다. 출력되죠? 와, 어이, 고기부터 나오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양면 인쇄가 지금 앞뒤로, 요 뒤에는 바로 또 육회가 나오고, 또 다시 삼겹살 나오고, 총 8장의 사진이었는데, 앞면에 이렇게 4장이 출력이 됐고, 다시 뒤로 돌리면 이런 식으로 사진이 다 양면으로 출력됐습니다. 요즘, 와, 다 힘드시잖아요. 이럴 때 양면 인쇄 해가지고 절약까지 완벽하게 해주니까, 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홍박사 나왔습니다. 오늘 홍박사가 체험단 선정돼 가지고 삼성 레이저 흑백 복합기를 여러분들께 언박싱부터 특징, 연결, 테스트까지 마무리를 했는데, 와, 정말 이제는 집콕시대 우리 직장인이나 우리 학생분들은 꼭 하나 있어야 하는 제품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서비스까지도 삼성이니까 믿고 쓰는 레이저 복합기, 와, 만족했습니다. 솔직히 홍 박사도 IT 분야는 조금 약하다 보니까 오늘 솔직히 고생을 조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고생하는 만큼 또 하나 잘 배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합리적인 제품, 더 나은 제품으로 여러분들께 다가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